들려드리겠다라고 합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기숙 화이팅! 화이팅! 색소폰 화이팅!
아, 제가 깜빡했습니다. 뭐냐면 노래를 부르다 연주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필요합니다. 네. 되셨을까요? 예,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인사드리시죠. 예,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오늘 해주신 양양문화원 색소폰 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규 단원을 계속 모집하시나요? 예, 신규 색소폰에 관심 있으시면 양양문화원에 문의하시면 색소폰 함께 배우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자, 날씨가 추운데도 너무 열정적으로 노래 연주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함께 열광해 주셔서 자리가 추운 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예, 제 거짓말 아니죠? 하늘이 마치 이렇게 오늘 조명을 해놓은 것처럼 포근하게 구름이 감싸줘서 바람도 멈췄고요. 그래서 참 좋은 날 되는 것 같습니다. 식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1부로 양양 지역 문화예술단체들의 공연을 보셨고요. 2부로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이제 진정한 프로 또 인기 가수 여러분들이 여러분과 함께 1시간 반 정도 함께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잠깐 간극이 있으니까 가수가 할 때는 움직이지 않으셔야 좋잖아요. 화장실도 바로 앞에 있고 그다음에 배가 고프시면 양쪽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약 4시 6분인데 약 9분 뒤인 4시 15분에 2부를 정식으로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그 사이에 또 우리 영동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우리 또 각설이 타령 또 품바 잘하신 우리 장금이요? 삼순이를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4시 15분에 정확하게 4시 15분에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순입니다. 네. 아, 그래도 양양하면은 저는 뜻깊고 이게 여기가 친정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저는 갯방풍엿을 코코양양에서 팔았는데요. 지금 도와주신 덕택에 미국에 수출하고 있어요. 작년부터. 잘했죠? 네. 엿장수 한지 18년 됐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거 많이 만들어드리고자 합니다. 요새 유행하는 노래 <laughs> 자갈치 아줌마를 아시나 모르겠어요. 아세요? 요새는 많이들 엄마들이 따라하더라고요. 따라하고 즐기고 하는 시대니까 저희가 지금 하겠습니다. 음악이 아직 됐나요? 네.
횡단보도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불었네 소리내어 불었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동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하지매. 횡단보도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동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하지매. 영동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하지매.
자갈치 하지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노래 한 곡만 더 하고요. 그 다음에 각설이 타랑 하나만 하면은 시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좀 날씨에 딱 좋은 거 여행을 떠나요. 아서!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몽동이 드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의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양양으로 여행을 오세요. 여행을 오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오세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양양으로 여행을 오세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양양으로 여행들 오세요. 예, 예. 네, 그냥 각설이가 왔는데 그냥 갈 수 없죠? 타령한 자랑은 꼭 들어봐야 되니까. 그죠? 어절 시구시구 들어간다. 저절 시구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에라 품바가 들어간다. 우리네 부모가 날 길러 고이 곱게나 길러서 물려줄 것이 없어서 장타령을 물려주었나. 무슨 타령이 들어갔나. 바지 타령이 들어간다. 여름 바지는 옷바지, 겨울 바지는 손바지. 진짜 바지 아 바지 아 바지 아 바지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양양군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우리 삼순이 님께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이제 인기 가수와 함께하는 우리 첫 번째입니다. 저희가 양양 가을맞이 개미 두마리 콘서트라고 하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게 어디서 주최를 하고 주관을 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그런데 양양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진심원 가수가 또 양양의 지인이 있으셔요. 양인재 또 저기 임용수 선배님이라고 두 분이 지인이신데, 어느 날 이 아름다운 양양에서 또 아름다운 가을날에 아름다운 사람들을 모아서 좋은 콘서트 한번 해보겠다라고 해서 말이 나온 것이 2달 전인데 오늘 바로 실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다 와 계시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다시 한번 <laughs> 식순을 말씀드리면 이제 처음으로 정말 좋아하시는 이범학 가수가 나오실 거고요. 박수 한번 해주세요. 이름이 호명되면 다 듣고 계시니까. 그 두 번째로 그 처녀장사 백승일 아시죠? 백승일 님과 또 백년가약을 맺으신